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사랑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요즘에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말 중에 하나가 경영이란 말입니다. 원래 경영이란 말은 기업이나 사업을 할 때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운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많은 사람이 경영이란 단어를 써서 국가 경영, 학교 경영, 가정 경영, 농업 경영, 스포츠 경영 등 여러 가지에 쓰입니다. 이것이 왜 이렇게 쓰이는가? 사회가 급변하고 경쟁이 심해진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조직이나 단체를 잘 움직여, 기업을 움직여서 잘 체계적으로 해나가느냐가 중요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 남보다 좋은 열매를 거두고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게 되겠지요. 그래서 경영이라는 말을 점점 더 사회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경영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뭘까요? 경영자가 누구냐 하는 겁니다. 요즘에 사회에서 보통 CEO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그게 뭐냐면 최고 경영자, 가장 좋은 경영자라는 뜻입니다. 이 경영자가 어떤 생각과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그 기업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CEO를 잘 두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회에서는 그 CEO를 모시기 위해 수많은 대가를 지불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 기업이나 스포츠 같은 것은 한 번 실패하고 그 시기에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가 있는 재개의 어떤 시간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인생은 다릅니다. 인생은 일생이라고 하지요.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실패하면 다시 돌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럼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경영할 것인가 하는 거죠. 우리의 경영자가 누가 되는 게 좋을까? 물론 인간이 나니까 내 자신이 모든 것을 책임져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지요. 그런데 문제는 내가 능력이 있고 내가 지혜가 있고 내가 괜찮다면 문제가 없는데, 내 지식과 내 능력이 부족하다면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복된 인생으로 만들 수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지롭게 맡아줄 CEO, 경영자가 누굴까? 그걸 찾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오래전에 최고 경영자 예수, Jesus CEO라는 책이 출판돼서 베스트셀러가 된 적이 있습니다. 이 책은 미국의 신실한 크리스찬 여성인 베리 존스라는 베스 존스라는 로리 베스 존스라는 분이 복음서에 나오는 예수님을 정리해서 예수님이 만약 CEO가 되면 어떻게 하셨을까 하는 것을 연구해서 책으로 만들어낸 것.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최고의 경영자는 예수님이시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정신, 예수님의 지혜를 통해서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이 성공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게 세계 사람들에게 많이 읽혀져서 베스트셀러가 되고 지금도 많은 사람이 읽는 스테디셀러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내 인생을 주관하고 살아봤지만 내 인생이 어떤 모습이었는가 살펴보고 그 인생이 별 수 없었다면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만드시고 우리의 삶을 있게 하신 그 하나님께 한번 맡겨보며 우리의 인생을 살면 어떨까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많은 사람이 이 사실을 모른다는 거예요. 특별히 예수를 믿는 사람, 우리가 주님 그렇게 기도하면서도 그 주인 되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지 아니하고 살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초라한 인생이 되고 있지 않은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인생에 가는 길을, 우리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게 좋을까, 우리의 인생 경영을 승리할 수 있는 인생 경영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이 말을 좀 영어본으로 해서 좀 쉽게 번역하면 이랬습니다. 너의 계획을 하나님께 나누고 묻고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라, 그 말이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일들이 있지요. 그 일들 속에 누가 가장 신뢰할 수 있는가? 그럼 우리는 어렵고 힘들 때 그 사람을 찾아가서 그 사람에게 묻고 그 사람의 대답을 들으려고 해요. 근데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왜 하나님께 묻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CEO로 우리 주님을 모시려고 하면 그 이유가 뭘까? 오늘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1절에 보세요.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우리가 아무리 결정하고 결단하고 마음에 해도 결국 결론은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9절에 보면 뭐라고 그래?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야, 내가 내 인생 뭐 기업도 막, 여러분 개업할 때 보면 다 꿈이 이만해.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보리라. 근데 뜻대로 잘 됩니까? 그래서 오늘 얘기하는 거예요. 야, 네 인생 네가 아무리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는 자가 하나님이라고 너 인정하니? 묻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려라. 이게 중요한 싸움. 우리가 하나님을 의탁하고 하나님께 부탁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창세기 11장에 보면 바벨탑을 쌓는 인간이 처음으로 계획을 세웁니다. 그게 바벨탑을 쌓는, 야, 우리가 바벨탑 쌓자. 그 이유가 뭐냐면, 야, 우리가 이렇게 이름 없이 흩어지지 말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 남겨야 되지 않냐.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도 뭐예요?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긴다. 남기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시장이나 무슨 뭐 도지사 대통령 당선되면 뭐 해보려고 하는 것. 두 번째는 뭘까요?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흩어지지 말고 뭉쳐야 강하다. 옛날에 이승만 대통령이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아니, 계획으로 보면 바벨탑 쌓는 게 문제가 없어. 아니, 인간의 계획대로 생각한 거예요. 얼마든지 납득할 수 있어요. 그런데 결국에 가서는 실패했어요. 왜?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누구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은 이루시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내가 아무리 이게 생각해도 좋은 계획 같지만 그 계획을 하나님께 묻고 또 묻고 물으면서 그 뜻이 옳은 것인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판단하고 가는 것 중요해요. 또 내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이 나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믿음이 생기는 게 중요해요.
요즘은 잘 볼 수 없어요. 그런데 옛날에는 시장에서 실을 사오면 꼭 이렇게 꽈배기처럼 휘어진 실타래를, 그래서 이게 좀 나이가 드신 분들만 기억할 거예요. 그럼 엄마가 그걸 꼭 이렇게 들고 있으라고 그래. 이렇게 들고 있어. 그러면 엄마가 막 감아가지고 바느질할 그 저기를, 요걸 좀 웃는 분은 그래도 그 시대에 좀 맛을 아는 거예요. 요즘 애들은 이 얘기해줘도 몰라. 근데 우리가 이런 걸 막 자기가 해보려고 몰래 이제 하면 실이 꼬이고 엉키고 더 막 망가져요. 근데 이걸 그래서 엄마의 손에 맡기면 그 실을 잘 풀어서 해결하는 걸 보게 돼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손에 맡기면, 나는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꼬이지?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답답하지? 그런 문제를 하나님 앞에 맡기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풀어가시면 꼬인 것이 풀리고 막힌 것이 뚫리고 닫힌 것이 열리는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종종 잘못된 선택을 해요. 성경에 보면 사울왕 등장. 사울왕과 다윗을 비교하면 그 인생을 사는 방법이 달라요. 사울은 백성들이 자기를 칭송해 줄 땐 가만히 있다가 다윗이 죽인 사람은 만만이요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천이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시기와 질투가 나니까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해요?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지 아닌지 구분을 안 해. 하나님께 물어만 봤어도 야, 그거 아니다 그러셨을 때, 그리고 군대를 동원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이 다윗을 피하게 하세요. 근데 그렇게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질투와 자기의 욕심에 사로잡혀서 하다 보니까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옆에서 보니까 저 왕이 저거 딴짓만 하고 있거든. 그래서 쳐들어왔어요. 당황을 하게 돼요. 그러고서는 어떻게 했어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무당을 찾아가요. 거기다가 물어보려고. 그래서 실패한. 사실은 그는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할 줄 몰랐던 사람인 거예요.
그냥 낙심하고 절망하니까 엉뚱한 데 찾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한 거예요. 다윗은 어때요? 골리앗과 싸울 때 뭐라고 그래요? 너는 칼과 창과 방패로 나오지만 나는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줄 알았어요. 사울에게 쫓겨서 도망 다닐 때도 죽음의 위협이 있었지만 뭐예요? 끝까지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에도 사울을 살려줘요. 왜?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 때문에. 결국 다윗은 그런 수많은 연단과 훈련을 통해서 위대한 왕 데이빗이 다윗 왕이 되는 거지요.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내 인생에서 주인이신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기는 것. 근데 우리가 이게 잘 안 되는 게 있어요. 왜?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의심이 들고, 그래서 내 생각으로 내 경험으로 하려고 막 몸부림친다. 그러다가 망하면 어떻게 해요? 그제서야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리고 눈물로 기도한. 물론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라 우리가 실패의 자리에서 죄악의 자리에서 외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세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줄 모르는 신앙이 되면 날마다 반복되는 신앙, 날마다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리고 울고 불고 하나님 찾고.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게 있어요. <coughs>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거예요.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셔야 내가 삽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할 때가 많냐면, 세상에 돌아보면 저 인간은 나보다 더 나쁜 인간인 것 같고, 저 인간은 나보다 더 신앙생활도 개판으로 하는 것 같은데, 그 인간은 잘 되는 것 같아. 근데 나는 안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 보려고 하다가 아닌가벼, 그저 내 생각으로 내 결단으로 살아가야 되나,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잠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야, 물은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자기 힘으로 살고 세상의 생각으로 사는 교만한 그런 하나님이 미워하신다. 그래서 그가 아무리 서로 막 손을 잡고 단체로 뭐 하고 연합하고 그래도 소용이 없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 벌을 면치 못하게 하신다. 하나님이 징계하신다. 하나님이 책망. 그러니 너희들이 그걸 신경 쓰지 말고 뭘 하라는 거야? 하나님만 바라봐라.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심치 말고 하나님을 붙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에게 살아서 무엇을 맡기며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될까? 첫째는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여기서 행사라는 건 계획을 말합니다. 우리 인간은 계획을 끊임없이 세웁니다. 큰 계획, 작은 계획. 사업의 계획과 같이 큰 계획이 있고 결혼의 계획까지 큰 계획이 있고 그렇지만 작은 수많은 계획들도 세우며 삽니다. 근데 그것을 주님께 좀 묻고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행착오를 하지 않도록 하라는 거예요. 다윗을 보세요. 그는 자기의 궁궐을 짓고 나서 교회를, 성전을 보니까 성전이 너무 없어. 천막이 아직도 마음이 안 좋아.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꾸 응답을 안 주시고 거절하시는 것 같아. 그래서 선지자에게 묻습니다. 나단 선지자에게 불러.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안 주신다고. 그랬더니 나단 선지자가 뭐라고 그러냐면, 당신은 피를 너무 많이 흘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니까 당신의 다음 때에 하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다윗은 얼마든지 지을 수 있는 힘이 있고 능력 있고 부도 있고 다 있어요. 그렇지만 짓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준비만 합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셔서 뭐라고 그랬는지 아세요? 나의 눈과 나의 마음이 항상 거기 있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기뻐하리라. 근데 만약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성전을 졌다고 해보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아니, 그리고 그 성전이 온전히 성전의 역할을 감당할 수, 하나님이 떠난 성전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예요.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정말 이 내가 생각한 이 계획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를 좀 묻고 시작해요. 제가 사실 목회를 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장면이 뭐냐면, 목사님 저 개업 예배 좀 드려주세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가서 개업 예배를 드리면서 마음속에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좀 하나님 앞에 묻고 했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좀 하나님께 일을 내가 계획한 것이 기뻐하실 일인가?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 때 그래요. 새로운 사업을 구상하거나 자녀를 미래를 결정하거나, 그리고 교회에서 내가 어떤 일을 맡게 되거나 사회에서 어떤 일을 맡게 될 때 좀 하나님께 묻고 기도. 하나님, 제가 일을 해도 괜찮겠어요? 하나님, 내가 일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길 원합니까? 아무리 사소한 문제라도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는 몸부림이 있었는가, 이걸 좀 질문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는 복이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는다니까. 근데 대부분은 내가 결정하고 하나님 보고 떼쓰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결정했으니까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이런 거예요, 대개. 하나님이 안 도와주세요. 그럼 나한테 또 푸념합니다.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사업을 하는데 하나님 안 도와주신다. 내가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 못 말할 때가 있어. 안 도와주실 줄 알았어. 미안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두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모든 선택을 주님께 맡길 줄 알아요. 시편 37편 5절에 가서 보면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래요. 이건 우리 인생은 매일매일 선택의 기로가 있습니다. 일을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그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고 그 선택을 해나갈 줄 아는 거예요. 그럼 달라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복을 주셨어요. 근데 모세가 이제 가데스 바네아에서 결정을 해야 돼. 이 백성을 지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할까 말까. 그래서 12명의 정탐꾼을 뽑아서 미리 보냅니다. 백성들이 한 마음이 되기를. 근데 갔다 왔는데 10명의 정탐꾼, 12명의 정탐꾼이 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우, 거기 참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진짜 좋은 땅이고 진짜 살만합니다. 근데 10명은 뭐라고 그래요? 그런데 보니까 그들이 우리보다 머리 하나가 더 있어요. 그들에 비교해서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인간의 생각으로 판단하니까 이건 안 되는 거야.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뭐예요? 우리가 가서 보니 진짜 땅이 좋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복을 주시네. 하나님과 함께하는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성경에는 안 나왔지만 제가 부언함이 이런 거예요. 밥은 클수록 좋습니다. 많을수록 좋. 요즘이야 다이어트 한다고 그러지, 옛날에 밥 공기가 갈림이면 아주 싫어했어요. 어떻게 해야 돼? 고봉. 옛날에 고봉이라고 일본 말인데 이게 사실은 하나 둘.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를 따라가요? 10명의 정탐꾼을 따라가서 결국 한 달이면 들어가서 참 기쁨과 소망을 누릴 수 있는 그 축복을 40년 동안 고생하며 인생을 살아갑니다. 혹시 여기도 그런 분이 있을지 몰라. 하나님께서 지금 들어가게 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아서 40년의 광야 생활을 아직도 인생길을 가고 있는지 몰라요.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선택의 지점에서 하나님께 묻고 또 물어야 돼요. 물론 이게 쉽지 않아요. 왜? 우리의 믿음의 생활 속에 신앙생활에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훈련이 되지 않으면 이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뭐예요? 또 하나님께 묻고 기도할 줄 알아요. 여러분 어디를 가다 보면 갈림길이 나와요. 그 갈림길에서 우리가 그 길이 옳은 길인 걸 알 때 어때요? 자신 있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인생길도 마찬가지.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시편 119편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훈련. 저는 이게 우리 신앙 훈련 중에 아주 중요한 훈련이라고 생각해요. 매 선택 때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려고 하는 몸부림이 있을 때 우리의 인생이 뭐예요? 복된 길로 나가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인생의 짐을 지어주신 하나님께 우리의 무거운 짐을 맡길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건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미래에 대한 문제, 물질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 앞에 다가옵니다. 인생에 무거운 짐이 있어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아유, 무거운 짐을 지고. 사실 이렇게 인생의 짐을 우리가 지는데 뚜렷한 대책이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고민하고 걱정만 합니다. 근데 성경 그때 뭐라고 그래요? 얘야, 염려하지 마, 걱정하지 마. 뭐예요?
하나님께 기도해라. 초청하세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우리 삶에 문제가 생기거나 어려움이 생기면 기도의 초청장을 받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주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고 그 짐을 대신 지어주시면 어떻게 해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거예요. 시편 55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그래서 짐을 맡길 줄 아는 게 중요해요. 내 짐을, 그 짐을, 무거운 짐을 그냥 들고 살아가지 말고 주님께 의탁하는 거예요. 주님, 제가 지금 이런 염려가 있어요. 이런 걱정이 있어요. 이것 때문에 내 마음이 초조해요. 그런데 주님, 이 무거운 짐을 맡아주시고 나의 삶을 인도해 달라고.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근데 이 맡길 줄 안다는 것, 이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내 짐을 맡아주시면 나보다 훨씬 더 내 인생을 가볍게 해주시고 내 인생을 복되게 해주신다는 사실을 믿으면 할 수 있는 거예요. 한 이야기라고 오늘 마치려고 그래요. 텍사스 시스코의 한 호텔방에 한 젊은이가 들어왔습니다. 수면제 약을 앞에다 많이 놓고 이제 이건 먹고 죽어야 되겠다. 인생이 너무 힘들다. 너무 인생이 힘들다. 그렇게 고통스럽게 죽음을 앞에 두고 고민하다가 갑자기 자기 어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얘기했던 이야기가 생각이 났어요. 애야, 세상 사람들이 다 널 잊고 너를 무시해도 하나님만은 결코 너를 잊지 아니하시고 너를 무시하지 않는단다. 그러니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붙들어. 그 말이 딱 생각났어요. 그래서 갑자기 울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부도가 나서 내가 이제 빚쟁이들한테 막 쫓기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 위기를 탈출할 방법이 없습니다. 세상에서 나를 도와줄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어떡합니까? 막 엉엉 울다가 갑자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부족함이 없다. 용기가 나기 시작하는. 그래서 수면제를 다 쓰레기통에 버리고 그가 호텔 문을 나섭니다. 마음에 다짐을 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실 것이다. 그래서 빚쟁이들에게 다 편지를 보냅니다. 이번 한 번만 기회를 주시면 제가 다시 일으켜 세워. 그러면서 짤막하게 해요. 제가 사실 호텔방에 들어가서 자살을 결심하고 죽을 생각을 했는데 그때 나의 어머니가 어렸을 때 해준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하나님이 너의 편이다. 하나님이 너의 편이 되어주신다. 그래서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이 편지를 드립니다. 한 번의 기회를 주시면 내가 여러분의 모든 부채를 갚아드리겠습니다. 근데 가장 많은 부채를 진 두 사람이 거기에 응답했어요. 내가 당신을 밀어주겠다. 그리고 그가 다시 시작해서 세계적인 대기업인 힐튼 호텔 체인을 만든 사람이 됐습니다. 그는 바로 제인 힐튼의 창업자 힐튼입니다. 하나님 앞에 맡길 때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짐을 주님께 맡기면 주님이 대신 지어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이렇게 도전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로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이 지금 여러분 앞에 있다는 거예요. 인생의 고민과 인생의 문제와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힘들어하는 바로 내 앞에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고민과 걱정하지 말고 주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려요. 주님, 내 인생을 맡아주세요. 주님, 내 인생을 붙들어 주세요. 고백하면 주님이 우리의 인생을 복 있는 인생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거죠. 오늘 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붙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